그래, 노예가 아무도 없다면 내가 노예를 하지 뭐. 그냥. 그래, 너희는 쾌락을 즐기라. 내가 책임을 질 테니. 개 억울하네 생각해보니까. 야, 쾌락은 쟤네 아니야. 씨. 그래, 내가 책임을 질 테니 너희가 쾌락을 즐겨라. 그렇게 해라. 사몬이면 나도 원캐함. 야, 들어오자마자 아군 조합 보고 에바 올려두는 내가 있는데 그런 채팅이 나와? 좀 씨, 야, 에바를 보더라도 좀 뭐 좋은 막 이게 막 좀 해줘야지. 어? 없어. 야, 근데 마틴 이공 웨슬리를 뽑으면은 뭐 씨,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는. 뭐, 아니 뭐 대격변 왜 쟤네를 뽑아도 이게 되나 이게? 이게 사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가. 매번 게임을 이기려고 욕심내는 건 사실 욕심이 아닐까? 그거는 너무 욕심이 아닐까. 그냥 질 것 같으면 받아들일 줄 아는 것, 그게 진짜 게임을 받아들이는 유저의 자세가 아닌가. 그냥 이 판이 질 것 같아도 그냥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책임을 지는 것, 그게 탱커가 아닐까. 오늘도 탱커를 하러 갑니다. 아니 근데 닉네임 제네럴 웨슬리야. 너는 그냥 웨슬리를 뺏겨가지고 그냥 심술이 잔뜩 난 거 아니냐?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냥. 어?
Aerial drive! 충분합니다.
죽을게. 님도 신술이 났는데 뭐 뺏겼냐고요? 아니 그냥 게임의 재미를 뺏겼음. 누가 이 게임의 재미 좀 돌려주세요. 이거 위치 좋다.
부탁드립니다.
어디야? 여기야? 다무장? 다무장 어디 갔어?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What? 아, 스펙 키고 할걸.
반드시 잡는다. Fire!
난.
Suplex!
아, 이게 안 맞네.
반드시 잡는다.
아니 뭐 씨.
Fire! Aerial drive! Cast! 토르! 배지도! 반드시 잡는다.
야 근데 거기 상당히 별론데 위치가?
Fire!
오케이. 제레가 먼저 손절했죠 이건? 나이스 나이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Fire!
당신은
Fantastic. 반드시 잡는다. 랩 캐논.
야, 센스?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이거 잘하면 빅터까지? 나이스.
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.
좋아요 좋아요. 이런 흐름 이거거든. 아유, 이 또 이 살살 살살 흔드니까 그냥 아주 좋죠.
Fire!
방장님 진땀승 취향 아니었나요? 근데 그런 거 약간 취향이기랑 솔직히 one side 게임 개노잼이긴 함. 지드는 이기는 one side 게임만큼 되게 시간 낭비 같은 게 없어.
충분합니다.
그러면 이번 판 져도 되냐고요?
토르 회진호.
되겠냐? 아니 진땀승이 좋다 했지 진땀패가 좋다는 말을 안 했는데.
충분합니다.
그리고
반드시 잡는다.
아싸. 어?
실례했습니다.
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아니 이거 방어막, 아니 방어막, 아니 방어막 먹으려고, 아니 와, 아니 이거 방어막 먹으려고, 아니 진짜 이거 방어막 먹으려고.
Fantastic.
아니
Fantastic. Fire!
근데 또 궁은 또 도니까. 예. <laughs> 아니 뭐 궁은 또 도니까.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, 아니 도시락이랑 그 방어막 겹쳐 있어가지고 안 보였음 이게.
Come on! 제가 먼저 갑니다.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자, 부탁드립니다. Fire! Aerial drive!
아, 아우 야.
Fantastic.
와, 이게 이렇게 돼 이게?
Aerial drive!
아, 개 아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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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시 모시 티모시? 아, 나비고요.
반드시 잡는다.
당신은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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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먹어라. 그래. 니가 먹어라.
자!
와, 개 아픈 거 봐. 오, 화염포 대박. 아니 빅터도 실패긴 한데, 야 티모시가 되게 역할이 크네. 너희는 다 생각이 있었구나. 이거 시야 한번 피했다가 들어갈게요.
부탁드립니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부탁드립니다. Fire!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Aerial drive! 반드시 잡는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이거 좋았다. 어? 바보가 궁 썼는데요 이거?
당신은
바보 뒤에 왔거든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야 이거 리첼, 야 저 누구냐, 린도 돌아왔겠다.
Aerial drive! 샷!
당신은
Fire! 반드시 잡는다.
오케이,
충분합니다.
다행이다 이겨서.
설마 봐주신 건 아니죠?
뭐 밴해줄까? 뭐 꼴받는 애 있어? 이걸 밴해줄까? 응? 근데 에바가 약간 좀 억까 구간이 있긴 해요 사실. 반잡이 약간 알고도 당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가 좀 있어가지고. 와, 브리스톨이라고 108 카인을 박는 당신 기대되는데 이거? 와, 린 먹는 액션 쾌감 사이퍼즈.
자, 머리를 라운드 로미오
아니 근데 이러셔야 돼요. 저 3렙인데. 근데 이거 골드 센티넬 3개 먹어가지고 뭐 나쁘지 않죠. 빈씨는 공식 때 튕긴 적 없냐고요? 저도 한 3번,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있는. 아! 제일 최근에 그걸로 튕겼다. 그 배틀 패스 업데이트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거 보다가 매칭 돌리면은 튕겼거든요. 그거 때문에 좀 그거 했다.
얘들아, 뭐 열심히 하는 중. 60잡이면 몇 팔이지 지금? 길막. 아! 아니! 이런 개뻔뻔한 녀석.
에라.
아니 내가 공이라니. <laughs> 감사하다. 아유 감사하다. 어? 아유 타워에 죽은 거 아유 감사하다. 야 히카야 가는 중이긴 함. 아이고 까비. 심리전 좋았습니다 자네트님. 근데 결국 똥물리에는 이 똥맛으로 돌아오는구만요. 한 달 전만 해도 아이작 그런 걸 왜 함, 차라리 똥을 찍어 먹지, 진짜 이런 마인드인데 어? 결국 다시, 아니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역시 캐릭터는 재미가 있어야 한다니까요. 이게 공각한 거 왜 퍼섭에 적용 안 했냐고요? 아니 근데 퍼섭 다시 열기는 함? 아니 근데 퍼섭 진짜 열기는 해요 다시? 와 깝. 내 아프다. 아니. <laughs> 아니.
뭔가
좋았고요.
다들 어디 갔어?
루시막.
<laughs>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아니 근데 맞지. 아니 10 루시 했으면은 <laughs> 아니 맞지. 아니 그냥 걔 아니 너무 순수하게 야 10 루시면 돌아야지 하고 그냥 바로 돌아서 냅다 성공 받는 게 그냥 개웃기네. 어? 야 나 죽었다 이거. 얘들아 근데 나는 빨리 살아나기나. 우와 히카루도 디아나 잡으면 기분 좋거든요 이거.
토끼는 어디 갔나?
야 디아나야 미안하고 고맙다. 와 아니 홀로 서기로 그냥 꼿꼿하게 버텨주는 거 봐. 아니 심지어 템트리도 나랑 똑같이 노예 템트리로 갔네. 미안하고 고맙다. 메이블이 이럴 때 좋아.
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.
좋아요. 아야. 야 이거 기어 빼고 개춘데? 야 이거 불멸 불멸 불멸. 좋다, 잘 빨았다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아니 쟤네 딜러 라이너 갈려가지고 약간 개춘데?
여깁니다! 여깁니다, 호자님! 아유, 감사하다. 야, 없는 애들끼리 이러지 말자. 어? 어우, 진짜. 야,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고 이거 없는 애들끼리 이러고 있냐, 이씨. 잔넨, 잔넨. 맛있게 받아갑니다. 방장이 아까부터 콜트도 뺏어먹고 립도 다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없는 놈 살림이 아닌 것 같다고요. 장갑도 안 사고 게임하는 아이작한테 그러지 맙시다. 어?
쉽군. 너무 쉬워.
아니, 이번 판 호감이었던 점 노예템들이 두 명이었음.